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써왔던 필사 노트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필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음, 그러니까 독서 모임을 운영하고 참여하고 이렇게 한 지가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한때는 이제 그거가 업이기도 잠깐 했었었고 지금은 그걸 업으로 삼고 있지는 않지만 여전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제 책을 읽고 이야기 나누는 뭐 모임, 워크샵, 강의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지금 요즘 들어서 필사 유행하는 게 되게 되게 반갑더라고요. 저는 거의 그러니까 십 년 넘게 처음 이 공부를 시작하면서 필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때는 필사가 그렇게 유행하지는 않았어요. 뭐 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했지만 어쨌든 제가 필사하는 걸 보고 다들 좀 신기해하고 궁금해하고 이렇게 구경하고 했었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들 뭐 자기만의 필사 방법들이 또 있으시겠지만 제가 십 년 동안 해왔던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또, 어, 독서 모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잘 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팁까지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게 지금 이 세 권이, 어, 이천이십일 년도 것까지가 모여있는 필사 노트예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 지금 일 번, 이 번, 뒤에 이렇게 삼 번 번호표를 붙여놨었고요. 어, 초창기 거부터 한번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어, 그 당시에는 필사 노트를 맨 처음에는 따로 쓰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다이어리에다가 필사한 것들을, 어, 필사를 했었었고, 그거를 이제 그 다이어리들을 정리하면서 필사한 부분만 따로 떼어가지고 스크랩을 해놓은 거고요. 비닐에다가 그냥 넣어놨습니다. 제가 이것도 그렇고 두 번째 그 보관함까지도 링 바인더의 세계를 잘 몰랐기 때문에 링 바인더로 좀 보관을 하지 않았고요. 되게 그 당시에는 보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이때에는 이제 보면은 음 그냥 되게 간단하게 이제 제목을 어 이렇게 색깔 볼펜으로 쓰고 그다음에 페이지 수를 앞에다가 적어놔서 그러니까 인덱스를 해놓는 거죠. 이 페이지를 원할 때 이제 갈 수 있게 해놨었고, 그렇게까지 많이 꾸미지도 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어, 읽으면서 좋았던 문장들을 계속 이렇게 적어뒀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의 비문학 책을 주로 읽기 때문에 문학책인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필사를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저장해 놓고 싶다. 이제 이때 주로 필사를 해서 저장을 했을 때 용도는 편지에 이 필사한 문장들을 어, 선물할 때, 그럴 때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문장들을 많이 저장을 해놓고, 이제 뭐 비문학이어도 되게 좋은 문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받은 시 같은 것도 여기에다가 필사를 해놓고, 네, 여기 앞에는 또 시가 좀 있네요. 요즘은 시를 잘 안 읽는데 이 당시에는 시 같은 것도 필사를 해놓고 친구한테 선물을 어, 많이 했었다. 이거를 보면서. 네, 이제 요렇게까지가 어, 첫 번째 필사 노트고, 이거는 연도를 잘 안 적어놔서 언제부터 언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필사 노트인데 그 머쉬룸 페이퍼 팜에서 나오는 거고, 이때도 제가 링 바인더를 잘 몰랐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렇게 어 그냥 노트들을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래서 사실 좋은 방식의 스크랩은 아니고 그냥 어떻게 해야 하지 하면서 이렇게 붙여놓은 노트들이고요. 이것도 다 다이어리 중간중간에 이렇게 써놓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요렇게, 요렇게가 지금 다 한 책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넘겨서 보면은 이제 나오는 친구가 선물해줬던, 여행 갔다 와서 선물해줬던 초콜릿이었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것들은 다 그 당시에 세미나를 하던 이제 책들인 경우가 많고 아닌 경우들도 좀 있고, 이때에도 선물할 문장들을 열심히 모아놨던 것 같아요. 음, 되게 그 친구한테 알맞는 문장을 소개할 때 되게 희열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문, 선물한 문장이 친구 집이나 방에 붙어 있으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네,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뭔가 문장을 혹시 수집하고 계시다면 선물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어, 내 친구 상황에 그리고 내 마음에 잘 맞는 문장을 어, 그때그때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 책과 그 문장이 그럼 내 기억에 훨씬 훨씬 잘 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가 이제 이천십팔 년 거까지였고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도 거까지예요. 이거는 그 트레블러스노트, 어, 브랜드 컴퍼니에서 나오는 이렇게 요, 여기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철사 바인딩 할 수 있게 돼 있는, 어, 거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부터 첫 노트를 썼으니까 미도리 노트를 이때 처음 썼던 것 같아요. 어쩌다가 이걸 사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되게 좋아가지고 이때부터는 이제 완전 필사 노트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다이어리에다가 필사를 했었었고요. 그래서 이때도 보면은 이제 거의 다, 어, 세미나 했었던 책이고, 이제 중간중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따가 또 설명을 해드리긴 할 텐데, 이렇게 줄 쳐져 있고 동그라미도 쳐져 있고 포스트잇도 붙어져 있고 이렇게 뭐, 뭐 밑, 이렇게 물결 줄도 쳐놨고요. 그리고 뭐 광주 이천십팔 년에 광주 갔다 와가지고 그 오일팔 관련한 이제 유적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곳에서 찍었던 스탬프도 있고, 이거는 누가 준 뭐 사탕 <laughs> 껍데기였는데 그것도 붙여놓고, 너무 많으니까 빨리빨리 한번 넘겨볼게요. 이것도 친구가 이제 자기 작품을 줬었던 거를 붙여놨었고요. 이것도 친구의 작품 스티커였었었고, 이거는 이제 제가 광주에 갔다 와서 찍었던 필름 사진을 어, 스티커로 인화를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볼드체 처리를, 글씨 굵기를 좀 다르게 해서 볼드체 처리를 자체적으로 한 페이지도 있고, 어, 포스트잇, 아, 포스트잇, 마스킹 테이프, 스티커, 이렇게 또 도장. 그러니까 뭐 꾸미는 게 그렇게까지 저한테 중요한 건 아니었고 일단은 문장을 잘 쓰는 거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시 같은 경우는 좀 크게 크게 여백도 일부러 넓게 넓게 일부러 적어놨었고, 어, 이, 이런 뭐랄까요, 그냥 일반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백 없이 빡빡하게 써놨었어요. 그리고 제목에는 이렇게 회색, 제가 회색을 엄청 이때부터 좋아했었나 봐요. 회색 그 형광펜으로 줄을 치고 제목은 조금 더 굵게, 아래에 저자 이름은 조금 얇게 이렇게 해서 위에 충분한 여백을 두면은 이게 답답해 보이지 않거든요. 그리고 넘기다가도 아, 여기가 새로운 책이 시작되는 부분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쭉 넘겨보면 뭐 그렇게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전부 비슷한 형식으로 음, 오랫동안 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필사 보면 이렇게 또 이렇게 중간에 책 자체에 인용 처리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인용이 돼 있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은 자체적으로 기울임 글꼴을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줬고, 이런 거는 종이 한 번씩 붙여서 뭔가 중간에 <laughs> 멋을 한번 내보기도 했고, 막 엄청 꾸며야겠다 이렇게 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쭉 봤을 때 살짝 심심해지면 했, 했었었고, 이런 기울임 글꼴 같은 거를 해주면 확 살아나거든요. 이 전체적인 페이지가. 기울임 글꼴을 응용을 많이 했었다. 음, 좋았던 노래도 필사를 하고, 뭐 찍었던 사진들, 이렇게 사진들, 제가 필름 카메라 사진을 찍었었어가지고. 네. 그리고 이거는 십구 년부터 이십 년까지 썼었던 거고, 여기도 이제 형식은 거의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색깔 다른 펜들로 이렇게 메모를 적어주기 시작했고요. 여기서부터. 이 판탈레온과 특별봉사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설책입니다. 아직까지도 가장 좋아하고, 숲은 생각한다도 이게 아마 십구 년, 이십 년, 십구 년에 읽었을 것 같은데 여전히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책이고요. 이렇게 쭉 해주다가 이제 한 번씩 제가 찍었던 필름 사진들, 이건 스페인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이고, 쭉쭉쭉 넘겨볼게요. 너무 많아가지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십 년하고 이십 년, 이십일 년에는 트레블러스 노트에다가 이제 적어줬어요. 그래서 얘네를 보면 얘네도 비슷해요. 이렇게 이 뭐랄까요, 기울임, 글꼴을 적극 응용했었고, 다음에 문단이 시작할 때마다 저는 여백을 좀 크게 띄워서 한눈에 어, 문단이 새로 시작한다는 걸 볼 수 있게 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어, 이게 너무 저번에도 얘기하긴 했지만 길어요. 에이포 그 가로 길이어가지고 너무 길게 느껴지는 면이 있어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작으니까 이렇게 하나가 끝나면은 아래 여백이 넘더라도 그냥 넘어갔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넓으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썼었었고, 어, 공부, 이렇게 공부, 공부라고 해야 되나요? 책 읽다가 정리를 그냥 안에 나름대로 넣어놓기도 하고, 안에 있던 그림을 그려보기도 하고, 이것도 제가 찍은 필름 사진인데 이제 어울리는 글하고 붙여보기도 하고, 이거는 <laughs> 제가 그 선거 알바 했었었는데, 뭐지, 개표 알바, 개표 알바 할 때 뭐 어쩌다가 제가 들고 왔나? 줬나? 아마 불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불법이 아니라 그분들이 주셨어요, 저한테. 하여튼 그래가지고 음, 이렇게 붙여놨었었고요. 뭔가 법에 걸리는 건 아니겠죠? 이런 식으로 쭉쭉쭉 적어줬습니다. 이렇게 이름들이, 어, 작게 영어로 뭐, 뭐 원어로 이렇게 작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그것도 따라서 이렇게 작게 같이 써주었습니다. 책 띠지를 붙여주기도 하고, 또, 또 등장했네요. 숲은 생각한다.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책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엄청 복잡해지기 시작하죠. 이런 것도 좀 이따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다음은 이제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여기에는 이제 그 줄을, 줄 안 친 노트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찍은 사진은 아니었고 뭐 어디서 가, 딸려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붙여놨었었고, 이거는 제가 찍은 필름 사진이었고요. 요즘은 필름 사진을 안 찍고 있어요. 필름 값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올라서 감당할 수가 없다. 포기했습니다. 아쉽지도. 이렇게 엄청 요 옆에는 어, 각주를 제가 셀프로 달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엄청 열심히 읽은 책도 있고 그렇지 않은 책도 있고, 이제 필름 카메라를 찍었어서 필름을 붙여놓기도 하고 이렇게까지가 이제, 어, 이십일 년도 거까지고요. 그 사이에가 어디 갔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laughs> 뭔가 필사를 안 했나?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최근에, 그나마 그래도 가장 최근에 했었던 거는 원래 몰스킨 그 라지 사이즈에다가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 지금 분, 분철을 해놓은 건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제 쓰다가 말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읽은 책들 목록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 책 제목을 적어주고요. 요 옆에 뭐 이름, 그 이름 뭐죠? 출판사, 그다음에 읽은 시기, 뭐 이북으로 읽었는지 빌려서 읽었는지 사서 읽었는지 이런 거를 적어줬고, 검은색이 이렇게 필사를 한 부분이고 다른 색깔인 부분이 이제 제 생각을 적은 부분입니다. 이렇게 글, 뭐랄까 그림도 같이 그려주기도 했고, 보면은 여기 아래 회색 펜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laughs> 이 사라사의 회색 펜으로 적은 건데 엄청 이것만 적어도 풍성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여기는 아예 옆으로 빼가지고 그 느낌을 적어줬고, 여기 이렇게 조금 뭐랄까 정보 차원으로 기록을 하면 좋겠다는 것들은 인용은 저, 정확하게 그러니까 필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리를 좀 해서 이제 넣어놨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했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조금 필사를 할 때, 어, 어떤 식으로 하면 좋겠다 하는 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있거든요. 저한테 맞는 방식인데, 일단은 저는 필사로 삼 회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점, 그러니까 세 번을 진짜 정식으로 읽지 않아도 세 번 읽은 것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필사를 하고 독서 모임에 가는 건데, 그러니까 첫 번째 책을 읽을 때에는 책에 밑줄을 이제 그으면서 읽는 거예요. 뭐 포스트잇을 표시를 해놓거나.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은 마음에 드는 구절은 다 체크를 해놓는 거죠. 근데 좋은 책이면 좋은 책일수록 그 체크된 부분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다 읽고 나서 그걸 필사하려고 펼쳐봤을 때 쓰다 보면 손이 아프거든요. <laughs> 팔도 아프고 시간도 부족하고 내가 그걸 다 쓰고 앉아있을 순 없다. 그럼 이제 어, 이 중에 내가 뭘 쓸 건지를 색출하는 <laughs> 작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다시 읽어보니까 그 체크해놓은 부분을 다시 보니까 그렇게까지 좋진 않은데 이러면서 이제 걔는 탈락시키고 또 어떤 애는 다시 보다 보니까 더 좋아서 걔를 넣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내가 괜찮게 읽은 이유를 뭐랄까 필사하기 위해서 다시 음, 보다 보면은 내가 왜 이게 좋다고 생각했지? 이게 지금 어떤 문, 맥락에 있는 거지? 이 문단이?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된단 말이죠. 전체적인 그 맥락 속에서는 어, 의미가 있는 문단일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 근데 그러면서 이 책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하게 되는 거예요. 필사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그 다음에는 어, 필사를 하겠죠. 내가 그걸 이제 필사해야겠다고 생각해서 필사를 하면 어, 필사를 할 때 막 대단한 생각을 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필사할 때는 진짜 뭐랄까 머리에 힘을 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글자만 그냥 따라 쓰는 거예요. 뭘 쓰는지 잘 몰라도 되고 이렇게 쓰면서 뭐가 느낌이 올 때도 있지만 안 올 때도 되게 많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도 전혀 이제 신경 쓸 거 없이, 근데 이제 그걸 내가 왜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필사하는 과정 자체가 그냥 멍한데 그걸 왜 해야 되지? 그거는 일, 일종의 명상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냥 쓰면서 음, 뭐랄까 음, 머리를 좀 비우는 그냥 단순 노동 같은 건 거죠. 이렇게 뜨개질하면 머리가 비는 것처럼 필사를 하면 일단 머리가 비게 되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필사를 다 한 다음에 거기서 끝나면 사실은 <clears throat> 저는 좀 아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필사 문장 고르고 필사하고 이미 여기까지 왔으면 시간을 굉장히 많이 들인 거란 말이죠. 그럼 여기에다가 뭘 하나만 딱 해주면 좋은데 이번에는 내가 필사한 문장을 내가 다시 읽는 거예요. 그 책을 펼쳐서 읽는 게 아니라 내가 필사한 이 페이지를 보면서 이 페이지에서 어떤 부분이 어, 좋았는지를 다른 색깔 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해주고 그 좋았던 이유에 대해서 옆에 써주고 그 다음에 어, 어떤 주제 같은 것들이 있으면 옆에다가 키워드 같은 것들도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워나가는 건 거죠. 그리고 어, 문단들끼리 연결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에서 시작한 질문이 이쯤에 가서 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통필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넘기는 게 가능한 건데 이제 그렇지 않고 보통은 제가 통필사를 잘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되냐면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은 여기는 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 이 아래에는 사이가 띄어져 있으니까 십육에서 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얘네랑 얘네는 어, 거리는 좀 있는데 책 한 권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연결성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고 이제 요 단어가 여기에서 또 한 번 더 같이 쓰인다. 이런 것들을 얘네를 이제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한 필사 이 장 안에서 어, 나만의 그 작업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까 엄청 열심히 해놓은 게 있던데 그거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디 있지? 엄청 빽빽하게 그걸 해놓은 곳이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좋은 점은 어, 이 책이 그냥 그 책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한 번 더 정리가 되고 이, 이, 이 노트 안에서, 나의 노트 안에서 어, 어떤 자기들끼리의 체계를 가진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음, 여기에 지금 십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 여기에 제가 칠십오 페이지의 내용을 각주를 달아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놨거든요. 그리고 뭐 칠십이 페이지의 내용과 이십과 이십일 페이지의 내용을 이렇게 연결시켜 놓고, 그 다음에 어떤 중요한 뭐랄까 키워드 같은 것들은 이렇게 박스를 또 쳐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왜 이런 것들이 어, 좋았고 어떤 의미가 나한테 있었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쓰기도 하는 건 거죠. 뭐 나의 경우에는 뭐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라는 것도 적어놓고, 어, 이런 것도 이제 정보성이기는 해도 어, 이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지에 대해서 꼭 적어놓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해놓으면은 이제 독서 모임 같은 걸 가거나 아니면 독후감, 리뷰 같은 거를 쓰실 때에도 도움이 엄청 돼요. 그러니까 책을 어, 안 펼쳐보고 심지어는 이 독서 노트만 가지고도 글을 쓰거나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에 어, 제가 만들어 놓은 어떤 체계가 저도 모르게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그 체계가 처음부터 목차를 잡아가지고 뭐, 뭐, 어, 뭐, 뭐는 뭐가 주제, 일 번 주제, 이 번 주제, 삼 번 주제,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은 뭐고 줄거리는 뭐고 이런 식으로 된 게 아니라 내가 마음에 들고 나한테 인상 깊었던 문장들, 그리고 이 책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문장들을 어, 제가 이제 읽고 그 다음에 선별하고 필사하면서 이미 한번 만나 놓은 건 거잖아요. 이제 그, 그걸 가지고 제가 이 안에서 어쩌다 보니까 어, 얘네들끼리 또 연결이 되고 이러면서 나는 여기서 어떤 걸 느꼈고가 이 안에서 이제 또 그려지고 펼쳐지면서 저만의 지도 같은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음, 이 각주 달아놓았던 부분이 있잖아요. 이것들을 잘 말하고 그 다음에 잘 어, 정리해서 쓰면 좋은 글쓰기와 조, 그러니까 독서 모, 그리고 또 독서 모임에 가서도 음, 말을 어, 잘 할 수 있다. 제가 독서 모임 진행하면서 느꼈었던 거는 되게 많은 분들이 그 말하는 걸 좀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좀 자신감 없어하기도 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를 잘 모르겠다고 느끼시기도 하고, 물론 이렇게 고인물들도 계시거든요. 저 같은 고인물도 있지만 어, 고인물한테 절대 꿀릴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준비가 좀 많이 필요하다. 어쨌든 어, 책 한 권을 그냥 저, 저도 이렇게 모든 책을 이렇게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읽은 모든 책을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 뭐 모임에서 같이 읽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거나 뭐 그것과 관련해서 글을 써야 되거나 아니면 진짜 좋아서 어, 잘 나한테 남겨두고 싶거나 하는 책들을 선별을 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건 거거든요. 그리고 이 작업을 해놓으면 되게 뭐랄까 이 책이 저한테 살아있는 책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다시 들춰봤을 때에도 솔직히 책은 읽고 나면 까먹잖아요. 그 저도 그 책을 다시 읽으면 그 책 내용이 기억나진 않아요. 근데 희한하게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은 기억이 나요. 이 필사되어 있는 내용과 제가 적어놓은 각주들이 이 내용을 저한테 어떻게 일종의 각인을 시키는 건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 까먹더라도 이걸 펼쳐보면 아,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고 어, 그런 게 이제 의미가 있다고 느꼈었구나. 어, 그런 걸 지금도 내가 뭐 사용을 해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각주를 저는 달고 또 이 페이지랑 이 페이지끼리 연결시켜야 할 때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요 사이를 이렇게 비워놓는 편이에요. 가운데 안쪽을 비워놔서 얘네가 서로 자유롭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제 쓸 수 있게 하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거의 이제 비문학, 아, 요, 요거는 사실은 문학이네요. 이걸 문학, 아, 이거 지금 문학 그 필사하겠다고 만들었던 노트구나. 아, 비문학 노트는 <laughs> 생각해보니까 고쿠요에다가 쓰고 있고 얘는 지금 문학 노트였던 것 같아요. 앞에 애들은 거의 비문학이었고 얘는 문학 노트였습니다. 그래서 문학 노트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제 비문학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문학으로도 이 캐릭터를 쫓아가고 그 다음에 사건들을 쫓아가고 그리고 뭐 작가나 등장인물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혹은 내가 갑자기 꽂힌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단어들을 이제 체크를 하면서 그 단어의 흐름을 이제 쫓아가 보는 것도 재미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고, 그러면 이제 아, 나는 뭐 예를 들면은 뭐 실이라는 단어에 꽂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되게 풍부해지겠죠. 여기 안에 원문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그걸 왜, 어, 좋다고 느꼈는지에 대한 내용도 안에 있고, 어떤 흐름이 펼쳐지고 있는지 내가 이 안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 필사 노트, 지난 십 년간의 필사 노트 소개는 이 정도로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